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별 말씀을요. 몇 층 가세요?
저 4층이요.
4층이요. 네. 아, 저 3층에서 내리거든요.
저 403호에 새로 이사 온 사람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또 시작이네, 또 시작이야. 주말에 좀 하지.
반갑습니다. 흰여울 카페입니다.
아메리카노 두 잔.
네, 아이스로 드릴까요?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?
아, 이 날씨에 차가운 걸 마시겠어요?
아, 네, 그럼 따뜻한 아메리카노 두 잔 맞으시죠?
네, 네.
결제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? 음료수 나왔습니다. 음료는 캐리어에 다 담아드릴까요?
아, 뜨거운데 그냥 두고 갈 수 없잖아요.
아, 예. 안녕히 가세요.
안녕.
아, 경환이 hi.
Hi hi. 무슨 일이고?
아, 오늘도 그 손님 왔다 갔다.
아, 매번 틱틱대는 그 사람?
아니, 내가 계산한다고 손을 내밀었거든. 카드를 이렇게 내놓더라. 말이가 그게.
에이.
근데 경환이 오늘 좀 피곤해 보이노. 요즘 잠 못 자나?
아, 말도 마라. 저번에 이사 온 사람 있잖아.
어,
이삿짐을 저녁 때마다 풀더라.
아직도. 근데 이사 온 지 꽤 지났다 아이가.
응, 근데 오늘도 계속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올려보려고.
보자. 밤마다 쿵쿵거리는 소리 참아왔습니다. 저를 자극하지 마세요.
이 정도면 알아듣지 않을까?
와, 근데 그러다가 진짜 이상한 사람이 어쩌려고. 안녕하세요.
예.
잔액이 부족합니다.
뭐지?
잔액이 부족합니다. 잔액이 부족합니다.
어? 현금 없어요? 다음 차 타셔야겠는데.
기사님, 잠시만요.
예.
아, 버스 이거 놓치면 30분 기다려야 하는데.
승객들 기다리는데 다음 차 타셔야겠는데요.
아, 어떡하지?
두 명이요.
저기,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저 앞에 카페 직원 맞죠?
네, 맞습니다.
어? 뭐지?
저 층이요.
과자? 안녕하세요. 저번 주에 이사온 403호입니다. 매일 저녁 짐 옮기는 소리 때문에 폐를 끼쳤습니다. 조심해서 옮겼지만 무거운 짐이 많아 본의가 아니었습니다. 오늘 짐 정리 끝나서 간식 남깁니다. 종종 마주치면 인사하는 이웃이 되어요. 좋으신 분인데 괜한 오해했던 것 같네.
어? 그때 그 버스!
어? 아, 잘 가셨어요?
네, 그때 도와주셔서 감사해요.
아, 서로 곤란할 땐 도와야죠.
덕분에 집에 잘 맞춰서 갈 수 있었어요.
네. <laughs>
오, 안녕하세요. 아, 저희 아랫집 맞으시죠?
안녕하세요. 네, 맞아요. 어제 간식 잘 먹었어요.
아, 네. <laughs> 아, 맞아요.
신자분이셨군요.
네.
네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잘 부탁드립니다. 내 쪽으로 봐줘야 돼?